피노키오. 옛날에 제페토라는 마음씨 좋은 할아버지가 고양이 피가로, 금붕어 클레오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제페토 할아버지는 나무로 뭐든지 만들어내는 훌륭한 목수였습니다. 어느 날 할아버지는 소년과 똑같은 나무 인형을 만들어 피노키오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피노키오가 진짜 내 아들이라면 얼마나 좋을까? 제페토 할아버지는 이렇게 생각하며 밤하늘을 쳐다보았습니다. 저것 봐, 피가로. 소원을 들어주는 별이야. 별아, 별아, 내 소원을 들어주렴. 그날 밤 모두 잠이 들자 열린 창문으로 푸른 요정이 살포시 날아들었습니다. 푸른 요정이 요술막대로 피노키오를 살짝 건드렸습니다. 그러자 나무 인형이 움직였습니다. 삐그덕, 삐그덕. 푸른 요정이 귀뚜라미 지미니에게 말했습니다. 지미니, 피노키오가 용감하고 믿음직하고 착해지면 진짜 사람이 될 거란다. 피노키오가 몸을 움직이자 삐걱 소리가 났습니다. 그 소리에 피가로가 잠에서 깨었습니다. 할아버지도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할아버지는 눈이 휘둥그레해졌습니다. 저것 봐라, 피가로. 나무 인형이 사람처럼 노래도 하고 춤도 추잖니. 할아버지는 피노키오를 꼭 끌어안았습니다. 오, 나도 이제 아들이 생겼구나. 내 귀여운 아들. 이튿날 아침 제페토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오늘부터 너도 학교에 가야 된단다. 그래야 다른 아이들처럼 영리해지지. 피노키오는 빨리 학교에 가보고 싶었습니다. 피노키오는 집을 나섰습니다. 학교 가는 길목에서 늙은 여우와 빼빼 마른 도둑고양이가 소근거렸습니다. 어, 저기 나무 인형 좀 봐. 줄이 없는데 움직이네. 저 녀석을 팔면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한번 깨어보자. 여우가 피노키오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안녕, 꼬마야. 오늘 같은 날 시내에 나오다니 넌 참 운이 좋구나. 우리를 따라와. 그럼 널 유명한 스트롬볼리 꼭두각시 극단의 배우로 만들어줄게.
오, 정말 멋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전 학교에 가야 해요. 학교는 나중에 갈 수도 있어. 그래서 피노키오는 꼭두각시 극장의 인기 인형이 되었습니다. 한편 지민이는 하루 종일 피노키오를 찾아다녔습니다. 극장 앞을 지나는데 피노키오의 이름이 들렸습니다. 노래하고 춤추는 피노키오를 소개합니다. 극장 안에서는 뚱뚱한 극장 주인 스트롬볼리가 소리를 치고 있었습니다. 노래를 해, 피노키오! 노래를 하라고! 피노키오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나는 줄이 없어도 발을 굴릴 수 있어요. 정말 행복해. 난 세상을 알고 싶어. 난 아무 걱정 없어. 피노키오가 노래를 부르자 구경꾼들은 너무 좋아했습니다. 피노키오 앞에는 구경꾼들이 던진 동전이 쌓였습니다. 신이 난 스트롬볼리가 말했습니다. 훌륭해! 넌 내 보물이야. 이제부터 온 세상을 돌아다니며 공연을 하자꾸나. 좋아요. 하지만 지금은 집에 가야 해요. 스트롬볼리가 소리쳤습니다. 안 돼! 넌 이 새장에서 살아야 해. 스트롬볼리가 피노키오를 새장에 가뒀습니다. 지민이 도와줘. 새장에 갇혀있어. 새장에 갇혀있다고. 지민이는 피노키오가 부르는 소리를 듣고 달려왔습니다. 그것 봐. 학교에 갔으면 좋았잖아. 내가 열어볼게. 터걱터걱 터걱터걱. 하지만 자물쇠는 너무나 크고 단단했습니다. 시간이 점점 지나자 지민이와 피노키오는 기운이 빠졌습니다. 그때 푸른 요정이 날아왔습니다. 얘들아, 무슨 일이니? 학교 가는 길에 괴물에게 잡혔어요. 피노키오가 거짓말을 하자 갑자기 코가 쑥 길어졌습니다. 피노키오, 사실대로 말해. 지민이의 말에 피노키오는 사실대로 말했습니다. 푸른 요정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좋아, 너를 구해줄게. 하지만 계속 못된 짓을 하면 나무 인형으로 살게 될 거란다. 한편 술집에서 여우와 고양이는 어린 소년을 팔아 돈을 벌었다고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어떤 마부가 그 말을 보여주며 큰 소리를 쳤습니다. 나에게 아이들을 데려오면 돈을 훨씬 많이 주겠소. 그 녀석들을 모두 기쁨의 섬으로 데려갈 거야. 피노키오와 지민이는 할아버지 집까지 누가 빨리 달려가나 시합했습니다. 지민이가 피노키오보다 더 빨리 달렸습니다. 불행하게도 피노키오는 또다시 여우와 고양이에게 붙잡혔습니다.
여우가 또 피노키오를 꾀었습니다. 너는 얼굴도 창백하고 아픈 것 같아. 그러니 기쁨의 섬에서 잠시 놀면서 쉬어야 해. 피노키오는 그 말에 귀가 솔깃했습니다. 피노키오는 못된 여우와 고양이에게 속아 다른 아이들과 함께 마차를 탔습니다. 지민이도 몰래 마차 뒤에 올라탔습니다. 마차는 한참 동안 달렸습니다. 그리고 밤새도록 배를 타고 마침내 기쁨의 섬에 도착했습니다. 기쁨의 섬에는 놀이기구들과 온갖 음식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놀이기구의 안전도 엉망이고 음식도 몸에 나쁜 사탕, 초콜릿, 영양분이 적은 음식들만 있었습니다. 피노키오의 주변에 램프윅이라는 아이가 나타났습니다. 피노키오는 램프윅이라는 아이와 함께 놀았습니다. 램프윅은 나쁜 말도 하고 물건을 던지기도 하는 나쁜 소년이었습니다. 피노키오는 램프윅과 돈내기 당구를 하였습니다. 램프윅이 공을 칠 차례였는데 갑자기 램프윅이 당나귀로 변해서 울면서 달아났습니다. 피노키오는 그 모습을 보고 깔깔 웃었습니다. 하지만 피노키오도 귀가 쑥 당나귀처럼 자라더니 엉덩이에서는 긴 꼬리가 쭉 나왔습니다. 지민이가 소리쳤습니다. 피노키오, 어서 물에 뛰어들어! 피노키오가 물속에 퐁당 뛰어들자 더 이상 모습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피노키오가 뛰어든 물속은 바닷속이었습니다. 피노키오와 지민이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집안에는 할아버지도 안 보이고 피가로도 안 보이고 클레오도 없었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편지가 팔랑팔랑 떨어졌습니다. 편지에는 할아버지가 피노키오를 찾으러 바다에 갔다고, 그러다가 고래에게 잡혀먹혔다고 쓰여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커다란 고래의 뱃속에 있었습니다. 할아버지와 피가로는 배가 고파서 고래가 입을 쩍 벌리면 물고기가 들어올 때 물고기를 잡아먹으려고 낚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지민이, 바닷속으로 들어가자. 피노키오는 꼬리에 돌을 묶고 용감하게 바다로 뛰어들었습니다. 잠시 후 바다 밑바닥까지 가라앉았습니다. 피노키오가 말했습니다. 고래는 참치를 좋아하니까 저 참치떼를 따라가 보자.
그런데 갑자기 어디론가 쑥 빨려 들어갔습니다. 고래가 입을 쩍 벌리자 참치들과 함께 고래 뱃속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고래 뱃속으로 들어온 피노키오가 할아버지의 낚싯줄에 걸렸습니다. 할아버지와 피노키오는 만나자마자 기뻐서 어쩔 줄을 몰랐습니다. 오, 다시는 널 못 보는 줄 알았단다. 아빠, 보고 싶었어요. 할아버지는 피노키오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피노키오, 어떻게 된 거니? 아빠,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우선은 여기서 나가야 해요. 피노키오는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아빠, 아빠, 불을 피우면 연기 때문에 고래가 기침을 할 것 같아요. 그때 밖으로 나가면 돼요. 잠시 후 고래가 기침을 하자 모두 고래 입 밖으로 튀어나갔습니다. 바다 한가운데로 뚝 떨어졌는데 할아버지는 기운이 없어서 바닷가까지 헤엄쳐 갈 수가 없었습니다. 피노키오는 할아버지를 붙잡고 헤엄쳐서 바닷가에 겨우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너무 힘든 피노키오는 정신을 잃고 꼼짝도 하지 못했습니다. 할아버지는 피노키오를 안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잘 가거라, 우리 사랑하는 아들아. 이 늙은 아빠를 구하려다가 그만 이렇게 되었구나. 그때 환한 불빛이 피노키오를 감쌌습니다. 그러더니 피노키오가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뛸 듯이 기뻐서 소리쳤습니다. 어이구, 내 아들아, 이제 정말로 나에게 아들이 생겼구나. 마침내 할아버지의 소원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야기 끝.